우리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세 사람만 보여도 그들 중에 계시는데 이곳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충만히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추운 날씨 가운데서도 기도의 자리로 우리가 주님 앞에 찾아왔습니다. 기도를 사모하며 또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밖에 없고 또 기도해야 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음, 오늘도 우리가 기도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이기며 승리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중보 기도로 매일 정해진 시간에 나와서 정해진 시간 기도하시는 모든 중보 기도단 우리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혹시 이 자리에 중보 기도 우리가 뭐 남에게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건 절대 아니지만, 뭐 출석 체크하는 것도 아니지만 한번 중보 기도단으로 참여하시는 분들 살짝 한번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살짝, 네, 네, 중간중간에 계십니다. 네, 손을 내려 주시기를 바랍니다. 중보 기도 학교다라는 생각으로 우리가 팔 주 동안 함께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온 성도가 같은 무게로 우리가 기도하며 말씀을 드릴 때 특별히 오늘은 합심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중보 기도단 신청하신 분, 기도하시는 분들이 백사십칠 분이 계십니다. 이 백사십칠 분 덕분에 우리 교회가 이렇게 평안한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은혜가 가득 넘치는 교회로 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기도회를 가지고 나아갈 때 이 기도회 기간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한 단계 더, 주님께 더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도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오늘 합심 기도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이 합심 기도는 한자 그대로 마음을 어떻게 해요? 합하여, 마음을 합하여 드리는 기도입니다. 합심 기도는 같은 기도의 제목을 놓고 다른 이들과 함께 다 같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전에 우리가 합심 기도로 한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들고 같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합심 기도이죠. 그것이 마음으로 다른 장소에서 같은 마음으로 드리든지 물리적으로 한 공간 안에서 같이 함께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합심 기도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합심 기도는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만든 말이 아니죠. 한국 교회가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합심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이 합심 기도를 말씀하셨고 합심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이 그것이죠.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말씀을 하실 때는 굉장히 강조하시고자 하는 표현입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약속은 굉장히 강도가 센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약속 중에서도 상위에 속할 만큼 예수님께서 직접 강조하시고 다시 강조하시며 하신 말씀입니다. 약속이죠. 본문에서는 두 사람이 무엇이든지 구하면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놀라야 될 것은 여기 지금 몇십 명이 아니라 몇백 명이 함께 우리가 주님 앞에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물며 두 사람의 기도로 기도도 하나님이 이루시는데 하물며 우리가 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서 기도한다면 정말 강력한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합심 기도를 방해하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어떤 생각들일까요? 우리가 같이 기도를 해도 다른 생각으로 기도하면 그것은 합심 기도가 아닙니다. 마음을 합한 기도가 아닌 것이죠. 우리 안에 이런 생각을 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욕심대로 구하면 듣지 아니, 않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기도는 혹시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실 거야. 그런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합심 기도가 아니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해야 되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이렇게 구하는 것이 맞는 것인가? 하나님의 뜻을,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해야 되는 거 아닌가? 내 죄가 가리워져 있는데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실 텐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우리의 기도는 흐트러지고 마는 것이죠. 마음을 모을 수 없습니다. 마음을 모으는 기도가 아닌 것이죠.
이런 기도는 마귀가 우리의 기도를 방해할 때 집어넣는 생각입니다. 우리가 언제든지 뭐 개인 기도할 수 있죠. 조용히 묵상 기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금요 기도회만큼은 우리가 합심하여 통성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매달리며 기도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합심하여 주여하고 기도합시다라고 기도하는데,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끄러운 기도를 받으시는 건가? 나는 묵상할 거야. 저런 기도는 받지 않으실 거야 라고 생각하면 그 마음 자체도 마음이 모아지지 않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생각들을 다 내려놓고 간구하며 한 마음으로 한 심령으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합심 기도인 것입니다. 그런 기도는 우리의 머리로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의 머리로 셈하는 기도인 것이죠. 이런 기도는 합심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모든 셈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모든 계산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내 머릿속으로 계산하는 기도는 기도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언제까지 내 기도가 합당한 것인지, 어, 무엇이 합당한 기도인지 계산하고 진단만 하고 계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해야 할 제목이 있다면 담대하게 그 기도 제목 붙들고 주님 앞에 담대히 들고 나아가 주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는, 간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자녀의 특권입니다. 하나님 자녀의 특권이죠. 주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자녀의 특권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진실한 기도로 우리의 온 마음을 합해서 한 마음으로 주께 기도하실 수 있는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합심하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헬라어로 쉼포네오라는 단어입니다. 함께 어우러지다, 조화를 이루다 라는 뜻을 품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합심하여 기도한다라는 것은 두 사람 이상이 마음을 합하여 동일한 기도의 제목으로 아름답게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어우러지는 심포네오, 기도하는 것을 합심 기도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대체로 합심 기도라고 하면 큰 소리로 통성 기도로 주여 라고 외치며 기도하기 때문에 이 심포네오라는 이 어우러짐, 조화의 분위기를 상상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눈으로는, 사람의 귀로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들으실 때는 이 기도는 아름다운 것입니다. 합심하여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그야말로 조화로운, 어울리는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우러지는 기도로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 쉼포네오라는 단어에서 나온 영어 단어가 심포니라는 단어입니다. 교향악을 의미하는 심포니라는 단어죠. 서로 다른 악기들이, 서로 다른 성질을 가진 이 악기들이 각자 소리를 내는데 그 소리가 한 번에 연주될 때 아름다운 화음과 조화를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아름다운 합주곡, 그것이 바로 합심기도, 기도 합주회로 하나님 앞에 드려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기도 합주회라는 표현을 사용하곤 합니다. 이 기도 합주회라는 용어는 천칠백사십칠 년에 조나단 에드워즈에 의해서 확산된 용어입니다. 당시 부흥운동이 놀랍게 일어나고 있을 때예요. 그 부흥운동의 그 중심에 무엇이 있었을까요? 바로 이 기도가 있었습니다. 기도 합주회, 하나님을 향한 기도 합주회가 있었습니다. 에드워즈에 따르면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시대에, 이 종말의 시대에 이 기도의 운동을 일으키신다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말로 우리가 종말의 때가 되면, 마지막 때가 되면 성도는 합심 기도로 이 종말의 때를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를 할 때에, 기도의 자리를 나아갈 때에 그때 비로소 영적 각성이 일어나는 것이죠. 부흥의 시대 때 일어났던 일들이 바로 이 기도의 운동이었습니다. 그때 부흥의 시대 때는 다 그랬습니다. 기도로 교회의 각성이 일어납니다. 부흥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부흥이 부흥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세계 복음화를 위한 선교로 나아갔던 것이죠. 이것이 성경이나 교회 역사 가운데 일어났던 일률적인 패턴이었습니다. 그렇게 합심 기도는 우리가 함께 모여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부흥을 기다리는 성도의 올바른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할 때 일어나는 것이 바로 이 부흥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이 기도로 하나님의 부흥을 인위적으로 일으킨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는 기도로 하나님의 부흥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주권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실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조나단 에드워즈는 기도 합주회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부흥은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당신의 교회에 찾아오셔서 교회로 하여금 잃어버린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감각을 급격히 회복하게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에 대한 감각을 급격히 회복해 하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부흥이 일어나고 이 부흥을 통해서 잃어버린 하나님을 향한 감각을 회복시키는 것이죠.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찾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정이 불릴 듯 일어나고 눈물을 흘리는 일 이전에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임재의 감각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여기 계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고 나에게 일하신다는 이 하나님의 임재의 감각을 회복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먼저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부흥이 우리의 심령에, 우리 교회에 일어나도록, 우리 온 나라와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잃어버렸던 하나님을 향한 감각이 있다면 우리가 온전한 감각 회복해 하시고 급격히 회복하여 우리가 마음을 합하며 이 기도의 제목으로 나아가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래, 그렇기 위해서 이 말씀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단 두 사람이라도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합심할 때에 구하는 것을 이루게 하시는 그 복을 우리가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의 기도의 제목으로, 낭독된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할 때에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 그 간증과 경험을 차곡차곡 쌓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약에 이 합심 기도의 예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들이 광야에 이르게 되었죠. 그때 그들이 맞이한 것이 누구였습니까? 아말렉 군대였습니다. 전쟁을 치러본 적 없었던 오합지졸의 이 이스라엘 민족이었죠. 그들이 애굽의 강한 이 아말렉 군대와 맞서 싸워야 했습니다. 그때 모세와 아론과 훌이 산꼭대기로 올라갔죠. 손을 들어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모세의 기도하는 팔을 높이 올려서 기도로 전쟁을 이긴 줄로 믿습니다. 세 사람의 이 합하여 기도하는 기, 기도의 죽고 사는 전쟁의 결과가 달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신약의 오순절을 통하여서 교회가 탄생하게 된 것도 바로 이 합심 기도가 시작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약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쓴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오순절 날에 다 같이 한 곳에 모였습니다. 그날도 기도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났습니다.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고 마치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였습니다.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 선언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심포니, 합심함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시며 그곳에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일하시는 그 자리가 합심하여 기도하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성령께서 지휘자가 되십니다. 심포니의 지휘자가 되시는 것이죠. 이십 절 말씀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기도의 주권자가 되셔서, 기도의 지휘자가 되셔서 우리의 기, 기도를 진두지휘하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이끌어 가십니다. 다른 성도들의 기도를 이끌어 가실 뿐만 아니라 또한 온 교회가 기도하는, 합심하는 기도의 현장을 이끌어 가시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지난 은혜 플러스에서 선교사님께서 보여주신 영상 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 영상에서 탄자니아 그 현지 기독교인들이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 예배 현장이 잠깐 보였습니다. 스쳐갔습니다. 자세히 본 분들은 아마 기억이 나실 것입니다. 예배실 안에서 자유롭게 소리를 내면서 춤을 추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두 손을 들고 찬양하며 기도하고 있는, 소리를 내어서 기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소리를 내어서 통성 기도하는 것은 한국 기독교 교회에서만 보이는 겁니다. 주여 주여 외치면서 함께 기도하는 것, 이 통성 기도는 한국 교회만의 특유한 기도 방식입니다. 다른 문화권에서 가보면 이 합심 기도가 대체로 침묵 기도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웅성웅성하는 기도 정도입니다.
그리고 각자 기도가 끝나면 몇 사람이 연이어서 기도하는 것이 보통의 합심 기도의 형태입니다. 그런데 이 한국 교회에 영향을 받은 성도들은 다른 문화권이라도 통성 기도를 합니다. 통성 기도를 합니다. 소리를 내어서 함께 기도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기에 우리 한국 교회 안에 부흥을 주셨습니다. 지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하나님께서 놀라운 부흥을 우리 한국 교회 안에 주셨던 것이죠. 그리고 지금도 기도하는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교회가 부흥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부흥을 사모하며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부흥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의 심령의 부흥을 위하여, 우리 교회의 온전함을 위하여, 우리 성도들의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의 제목을 놓고 주님 앞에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늘 우리 아버지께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하는 합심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른 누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다른 누구를 위하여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우리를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이 합심 기도는 한 번의 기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차례에 멈추지 않는, 쉬지 않는, 끊이지 않는 기도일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중보 기도부에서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해서 중보 기도 헌신자 신청을 받았습니다. 총 백사십칠 분께서 신청을 해주셔서 한 시간씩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빈 자리들이 있습니다. 빈 공간이 있습니다. 공백이 있는 것이죠. 기도의 공백 시간이 있습니다. 서른아홉 칸이 비어 있습니다. 여전히 이 서른아홉 칸을 채워달라고 광고도 하고 요청도 하고 또 권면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기도의 공백이 있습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마음을 주시지는 않습니까? 주여, 주님, 내가 그 기도의 공백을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향한 주님 기도에 공백을 내가 채우게 하시고 나의 목소리가 채우게 하시고 내 기도가 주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나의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온 교회 성도가 우리 교회를 위하여, 가정을 위하여, 이 나라를 위하여, 온 세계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합심하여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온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도하시는 우리 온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기도의 자리에 찾아오신 분들 중에 그 서른아홉 칸의 기도의 제목들이, 기도의 공간들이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까는 기도가 아멘 소리가 좀 작았는데 우리 한 마음으로 우리가 합심하여 이 시간 아멘 하겠습니다. 그 서른아홉 칸의 기도의 공간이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